후수 귀마로 해보겠습니다. 선수 원악마 대 호수 귀마. 자, 서로 찾길 열어주고, 자, 진마 올리고, 혹시라도 상대포가 우측 끝으로 넘어서 차를 걸 수 있으니까 상열을 먼저 올려준 다음에 자, 막아주고, 자, 차달라. 차가 걸렸으니까 한 칸만 피해주고, 상대도 찾길을 열겠다는 거니까 찾길을 내주지 않을게요. 다시 거나요, 차를? 아, 다시 걸면 또 피하고 반복수 느낌이 나는데, 자, 한 칸 올려서 찾길 열면은 차대 요청할게요. 자, 차대 뒤에 마가 있으니까 아, 차대를 하지 않고 상위에 나와서 막으셨는데 올리고 상으로 병 못 때리게 타겟 제거해 주겠습니다. 다시 차달라. 자, 두 칸을 한번 들어서 보죠. 세 번째 줄 잡아주고, 초반부터 포 왔다 갔다 넘기면서 하시는데, 자, 이것도 피해주고 다시 차대. 상대 오른쪽 찾기를 열어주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차대가 되고, 자, 합병을 해줄게요. 왼쪽 차가 나와서 반대로 돌 수도 있겠네요. 이제 추후에 마올려서 포다리 놓아주고, 자, 이러면 양포가 공성 안에 안착이 됐죠. 자, 졸병대 요청했는데 받아주지 않고 차가 오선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병으로 조를 먼저 먹는다면 상대 차가 세 번째 줄을 잡을 수 있으니까 공 내리고, 자, 상대 계속 밀고 들어오는데 자, 사 다 드릴게요. 이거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먼저 먹으라고 하죠. 졸병대 할 거면 먼저 하라고 하고, 우선은 수비 형태를 갖춰놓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병으로 먹을 수도 있는데 차로 잡으면서 선수로 말을 달라고 하면 앞으로 나오네요. 앞으로 나와서 다음 수로는 상대 마가 좌측 앞으로 요렇게 떠서 제 마랑 포를 양거리하는 수가 있, 있긴 한데 먹고 갑시다. 일단은. 당장은 근데 마가 못 뜨죠. 제 차가 있으니까. 이러면 졸 하나 이득을 본 것 같습니다. 안에서. 여기서 자, 지금 상을 잡아도 될까요? 상을? 상대 상을. 상대 상을 잡는다면 좀 전에 말했듯이 상대 마가 요 자리를 와서 제 마랑 포를 양거리하는 수가 있긴 한데 양거리 했을 때 병으로 막으면 되니까 먹고 갑시다. 자, 양거리 하는 거 이제 병으로 막으면 될 것 같고요. 삼 번 병으로 왼쪽 가서 막으면 제 상이 잡히니까 이 번 병을 왼쪽, 오른쪽으로 당겨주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이 번 병 오른쪽으로 당겨서 아, 그냥 상을 먹어버리시네요. 자, 공격적으로. 아, 선수를 잡기 위해서 일단은 그러면 아, 제 병도 걸려있죠. 상대 차한테. 일단은 먹고요. 그러면 상대 차가 제 병을 잡지를 않고 아, 그 자리 오네요. 아, 세 번째 줄 마가 걸렸는데 마가 만약에 상 살린다고 뒤로 요렇게 빠져서 가면은 상대 차가 제 진영 이선으로 들어, 들어와서 계속 마달라고 하면 호수가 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상을 제물로 바치고 마가 나가볼게요. 자, 멍군 멍군 해주고, 네, 상은 그냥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 또 부담되는 자리인데 그 자리가. 자, 상대가 이제 면포를 간접적으로 위협하는 거죠. 그러면 마가 중앙으로 나가서 포다리를 좀 더 놓아주겠습니다. 안전하게. 마 나가서 포로 병달라. 자, 저 병을 마가 지켜주고는 있어요. 지켜주고는 있는데, 자, 우선은 장을 치고 사를 올리죠. 사를 올렸고, 자, 요 자리에 와서 면포가 약간 불안한 감이 있기 때문에 면포를 보강하러 오겠습니다. 차가 삼선으로 내려와서 조를 당겼다는 거는 다음 수에 졸 밀 수도 있겠다 이거죠. 상대가 이번 졸 계속 밀고 갈 수도 있는데, 자, 그럼 마가 미리 빠져볼까요? 미리 빠져서 빠지면서 포로 졸 걸기, 포로 졸 걸기죠. 이거는 물론 상대 포도 제 병을 잡을 수는 있는데 마가 지켜주는 게 사라지면서 상대 포도 제 병을 먹을 수가 있고 저도 포로 졸을 먹을 수가 있는데 먹고 가시네요, 상대는. 아, 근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제 병이 하나 더 걸렸네요, 상대 포한테. 자, 그래도 자, 더 걸리긴 했지만 일단은 기세상 먹고 가겠습니다. 일단 기세상 포로 조를 먹은 다음에 어, 자, 먹고 포로 병을 먹나요? 그러면 상대가 포로 병을 네, 먹죠. 포로 병을 먹었고 그래도 아직 한에서 삼 점 오 점 앞서고 있으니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역전을 좀 조심해줘야 되고, 다음 수로는 상대 이 번 졸이 왼쪽으로 가서 졸로 포달라 하고 상대 포로 마달라고 양거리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말을 움직이기가, 움직이기가 애매하네요. 당장 상대 이 번 졸 왼쪽으로 당겨주면은 포랑 마가 동시에 걸리니까 포를 좀 살려놓겠습니다. 먼저 우측으로 넘어서 요렇게 살려주고, 자, 상이 나왔는데 나중에 상장이 굉장히 부담되거든요. 저는 상대상이 이제 앞쪽으로 쭉쭉 와서 상장을 칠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자, 당장은 상장이 나오지 않지만 그 자리를 좀 조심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자리 가서 졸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일단 졸 달라. 일단 선수를 잡기 위해서, 아, 차장, 차장. 일단 차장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죠. 사내려서 상장 칠 것 같은데 상대가 왼쪽 앞으로 뜨면서 상장 칠 거, 그렇죠. 공 올리고 다시 차장 치나요 상대? 아, 다시 차장은 못 치죠. 막길이라서. 다시 차장은 막길이라서 못 치고, 상대가 차장 상장 나오긴 했는데 당장 외통은 없어 보여요. 상대 입장에서. 자, 마가 나와서 다음 수에 이 자리 오겠다는 거네요. 이 자리 와서 차랑 포 양거리 하겠다, 그런 거니까. 자, 그 자리 못 가게 해야겠네요. 자, 그 자리를 못 가게 하려면, 자, 요렇게 떠볼게요. 요렇게 떠서 마, 멱을 막아 놓고 포도 걸면서 마가 아까 그 자리 못 뜨게 하는 효과도 있고 마로 포 달라 이런 효과도 있으니까, 상대는 이제 중포로 갔는데 당장 차로 사먹고 들어오는 수가 있죠. 그게 선수니까. 자, 살을 올려서 한번 외통을 막아 보겠습니다. 아, 외통은 아니고 차로 사먹는, 사먹고 들어오는 수를 막아 놓겠습니다.
자, 상대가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데, 자, 삼선을 잡았죠. 삼선. 자, 저도 이제 수를 한번 내봐야겠네요. 마가 나가서, 자, 요 자리 한번 떠볼게요. 지금은 차로 포 먹더라도 차로 포 먹고 차로 차 먹고 포로 제 차 먹고 궁으로 포 먹고, 그럼 상대 포로 제 사를 먹을 수는 있는데 좀 복잡해질 것 같네요. 자, 상대는 먹지 않고, 아, 다시 사달라. 자, 지금도 상대 차로 사 먹고 들어오겠다는 거니까 중포로 와서 막아주겠습니다. 네, 포로 사를 먹을 수는 있어요. 상대가 이렇게. 그런 다음에, 네, 이렇게 되면 당장은 사를 먹을 수 있지만 상대 포랑 차가 못 꼈죠. 제 사를 먹, 먹으면서, 네, 상대 포랑 차가 묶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 자리 떠서, 물론 상대 포가 우측으로 넘으면서 차장을 칠 수는 있어요. 그러면 제 포길이 막히니까 상대 포가 우측으로 넘으면서 차장을 칠 수는 있는데, 네, 그렇죠. 그러면 저는, 자, 천궁을 하겠습니다. 천궁을 오른쪽으로 해서 막아놓고, 이제 저도 마장이 있거든요. 요렇게 마장을, 이렇게 마장 치는 수가 있으니까 상대도 아마 그거를 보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마달라고 하면은 마 피하면서 마장, 그러면 궁을 왼쪽으로 틀지 않을까요? 지금은 궁을 왼쪽으로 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그, 그렇게 내려버리면 차장이 나오고 차장 막는 수가 사로 막는 방법밖에 없죠. 그러면 외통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번 판 검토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선수 원악마 대 호수 귀마의 대국이었는데 제가 여기서 실전에서는 상을 먹었는데요. 자, 이렇게 할 수, 할 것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차가 이 자리 가서 차랑 말을 묶어 놓으면 마가 떴을 때 차가 잡히니까 차로 걸더라도 근데 상대가 이렇게 막을 것 같아서 큰 의미가 없다고 보고 실전에서는 상을 먹었거든요. 요렇게 마가 떴는데 여기서도 사실 제가 고민을 한 게 뭐냐면 상이 떠서 먼저 여기 사 먹고 들어가자 이거 노릴, 노릴 수가 있는데 받아주는 수가 있고 상대가 과감하게 공격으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포 먹거나 아니면 마 먹거나 마 먹거나. 그러면 여기 일단 장을 치고 궁이 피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피했을 때 이걸 먹고 이렇게 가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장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막아도 되고, 제가 실전에서는 말을 쫓아, 쫓으니까 과감하게 상대가 마로 상을 쳤어요. 이거는 좀 예상을 못했는데 먹고 나서 저는 병을 잡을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서 올 줄 알았는데 상대가 병을 먹지 않고 먼저 들어서서 말을 거니까 요렇게 상 살리더라도 이, 이 자리 들어오는 수가 있어서 음, 상을 주고 마가 나갔습니다. 이 자리 오는 건 약간 위험하다고 봐서 마가 나갔고요. 면줄이 약간 약하니까 마가 나가서 다리 하나 더 놓아준 건데 포다리를 병 걸렸으니까 일단 차장 친 다음에 궁 내리면 아무래도 끼우는 게 부담됐나 봐요, 상대가. 그래서 사로 막을 때 이 자리를 갔고요. 빠졌고, 자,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그 공격으로 갔습니다. 저도 같이 받아치기. 이 자리 빠졌고, 왜냐면은 지금 다른 수 두면은 다른 수도 살짝 봤었는데 만약에 딴 걸, 만약에 딴 걸 둔다 그러면 상대가 요렇게 가거든요. 그러면 졸한테 포가 걸리고 포한테 마가 걸리기 때문에 양거리가 돼서 포 만약 살리면 마가 잡히는 이런 그림이 나오니까 포를 먼저 살렸고요. 네, 요 자리 나왔고 차장 치고 상장이 좀 아프긴 했는데 자, 요 자리에 왔고, 요 자리에 온 것도 사실 여기서 만약에 음, 뭔가 다른 걸 둔다 그러면 요 자리 뜨는 게 너무 아픈 수죠. 마한테 포랑 차가 동시에 걸리니까. 그래서 마멱을 막은 거고, 마가 못 뜨게. 이게 마멱 막으면서 포도 걸렸죠. 상대 포도 걸렸으니까 포가 중포로 왔는데 올렸고요. 이것도 딴 거 두면 먹고 들어오겠다는 거니까. 근데 여기 장군이 있으니까 사 올려서 막았고 막아 들어갔어요. 여기서 상대가 이걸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근데 먹게 되면은 기물 정리가 되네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돼도 한에서 영 점 오 점 앞서는 그림이 나오니까, 그래서 상대는 다시 이 선으로 내려가서 사를 묶어 놓은 거죠. 사를 먹겠다. 그래서 저는 포로 막은 거고, 지금 차로 먹으면은 포로 먹으니까요. 그래서 상대는 포로 이걸 드셨는데 마, 마 들어갔고, 포가 지금 다른 자리 만약에 뒤로 넘거나 아니면 옆으로 넘거나 왼쪽으로 넘거나 해서 장을 치면은 차가 잡히니까 오른쪽으로 넘으면서 차장을 쳤거든요. 그래서 저는 천궁을 하고 마 걸었을 때 마장 치고, 여기서 연장군 외통수가 나왔네요. 마장에 차장에 마장에 이렇게 외통수 연장군 외통수가 나왔는데, 이거를 상대가 다른 방법으로 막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장 쳤을 때 이게 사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실전에서 내렸죠. 그냥 요렇게 가는 거는 바로 외통이고, 요렇게 못 가죠. 차장 외통이라서. 그러면 옆으로 틀 수 있을 것 같은데, 옆으로 틀면은 더 낫지 않았을까요? 상대가 아무래도 아무래도 일단 포가 걸렸으니까 포장까지 치고, 그러면 어떻게 막죠 상대가? 만약에 살을 피해서 막는다면 요렇게 양수겸장, 차장포장 뭐 요런 게 나오고, 좀 복잡하네요 약간 형태가. 마장 여기밖에 없는데, 네, 이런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 옆으로 틀었으면 좀 나았을 것 같은데 그나마 밑으로 내리는 바람에 차장 나오고, 이거는 사로밖에 못 막으니까 방법이 하나밖에 없죠. 그때 마장을 쳐버리니까 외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